남자답게 남자답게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남자답게 남자답게 그대로 그대로 좋은 것은 충분히 충분히 다 그말 한동안 난 몰랐어. 너에게 빠져들기 전까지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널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남자답게 남자답게. 알리는 전화기 소리 깨어나 깨어나 수수하기를 틀며 사랑해 하는 너에게 오늘 밤 말 한마디 못해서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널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남자답게 화끈하게 한순간도 이제 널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날 한번 안아줘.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Yeah. 넌 사랑해. Yeah.
와우. 어머 어머 어떡해. 감사합니다. 어, 물 한 모금만 마시고 해도 괜찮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와, 누가 좋아 죽겠대? 남자들이 좋아 죽겠대? 야, 그래서 그런가 오늘따라 물맛도 이렇게 좋을 수가 없네요. 아, 야, 아니 어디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어. 일단 잘 지내셨어요? 얼마나 잘 지내셨나 한번 손 좀 흔들어 볼까요? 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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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모두가 생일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만큼 오늘은 정말 최고의 가수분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축제니만큼 생일처럼 원 없이 즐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렇게 해주실 분들만 박수 한번 가볼까요? 와, 오늘 이 무대에서 노래 부르시는 가수분들은 정말 기분이 최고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벌써 최고의 에너지를 막 주고 계시기 때문에 최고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첫 문을 열게 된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와, 야, 잘한다. 그렇지. 그 지원이 지원이 하면 좀 같이 해주겠다, 나 같으면. 그렇지. 야, 좋아요. 아, 죄송한데 이거 빼고 해도 괜찮아요? 네, 됐습니다. 와우. 이제 다음 곡 들어갈 건데 여러분들과 같이 첫 문을 아주 멋지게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지원이가 사랑해 우리 자기야 하면 여러분은 화이팅만 외치시면 돼. 뭐를 외치시라고요? 우리 살아있는 여러분들의 화이팅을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쪽만. 사랑해 우리 자기야.
어, 좋아. 어, 좋아 죽겠어, 지금. 사랑해 우리 자기야. 화이팅! 아, 너무 좋아. 이 화이팅 그대로 가시는데요. 제가 마이크를 넘기면 그냥 무조건 화이팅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에너지입니다. 여러분들 박수 받으면서 바로 달려갈 건데요. 화이팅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게 카메라에 쫙 잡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모습이 이 화이팅하는 에너지가 그대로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만 믿고 바로 달려갈게요. 박수!
자기야 화이팅! 사랑해 우리 자기야 화이팅! 이리 내요 미스터 자기 내가 여기에 있어요. 벌떡 일어나서 크게 한번 소리 질러. 아싸 아싸 간다 간다 달려간다. 이리 내요 미스터 자기 어디든 불러주세요. 끝내주는 날 보여줄게요. 간다 간다 달려간다. 한 바퀴 둘러봐 이제 허니 홀라 보여줘봐 그래 허니 허니 허니. 자기야 자기 날 수 있어. 내가 옆에 있잖아. 자기야 자기 날 수 있어. 내 사랑은 비타민. 사랑 먹고 힘을 내서 홈런 한방 쳐봐요. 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사랑 주는 예쁨이 다 돼줄게요. 자기야 화이팅!
여러분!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준비됐나?
사랑해 우리 자기야 화이팅! 힘을 내요 미스터 자기 어디든 불러주세요. 끝내주는 날 보여줄게요. 간다 간다 달려간다. 한 바퀴 둘러봐 이제 허니 홀라 보여줘봐 그래 허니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 내가 옆에 있잖아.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 내 사랑은 비타민. 사랑 먹고 힘내서 홈런 한방 쳐봐요. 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사랑 주는 예쁜이가 돼줄게요. 자기야 화이팅! 여보 당신 사랑해요. 자기야 화이팅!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 내가 옆에 있잖아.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 내 사랑은 비타민. 사랑 먹고 힘내서 홈런 한방 쳐봐요. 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사랑 주는 예쁜이가 돼줄게요. 자기야 One two three four 화이팅!
와우! 와! 그렇지. 그런 앵콜들이 좀 나와줘야 돼요. <laughs> 제가 정해진 노래. 아유, 죄송합니다. 그냥 위로. 그냥 쑥 빼. 아, 이렇게 그냥 위로. 뺐다, 뺐다, 뺐다. 아니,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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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뺐어, 뺐어. 박수 한번 주세요. 아우, 이제 방송은 다 끝났으니까 뭐 저런 거 필요가 있겠어. 이제 여러분들이랑 놀면 되는데 뭐. 와, 오늘 같은 날 정말 무대에 서 있다라는 게 감동일 수밖에 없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에너지를 주시는 덕분이에요. 그리고 무대에서 이렇게 반짝거리는 조명 아래에서 저희는 노래를 부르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지만 정말 제대로 된 빛을 내주는 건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맞으면 박수 한번 주셔야지.
아, 항상 그 감사함으로 또 노래 부르고 무대에 오르는데요. 오늘 또한 그 감동의 물결을 여러분들과 함께 빚어내려고 여러분들과 함께 부를 수 있는 트로트 메들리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같이 달릴까요? 정말로? 어, 너무 첫 스타트부터 좀 난리가 날 건데 괜찮아요? 마음의 준비 되셨죠? 준비됐나? 참말로 됐나? 준비되신 분들만 다 같이 박수! 함성!
다 벗어라, 다 벗어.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누구라고요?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할 사랑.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달려가든 다시 나를 찾지 마. 다같이 아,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여러분 가만히 계실 거예요. 다 같이 박수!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감사합니다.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
하면서 사랑을 하고 사랑을 하면서 저리를 물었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마치 그래 자기가 좋아, 자기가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감사합니다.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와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 들려, 안 들려. 여러분! 즐거우신 만큼 박수! 함성!
이 청바지 하나 입고 거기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끝까지 찾아가지마.
감사합니다.
너의 모습이 너의 모습은 보지 않았어. 너를 내 방식대로 사랑을 탓으로 힘든 눈치도까지 얘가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멈춰 들었어.
예?
내 너도 행복하지만 너는 나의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우리 대구 화이팅!
오늘 밤 우연히
고마워요.
우연히 만났네 저 사람 남자를.
Thank you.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는데 저던
와우! 감사합니다.
행복했냐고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말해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와, 와, 감사합니다. 앵콜 맞아요? 미쳐버리겠어. 미쳐버려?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미치시기만 하면 됩니다. 어, 창피한 건 제 몫이고요. 맞잖아, 그죠? 내가 다 짊어지고 갈 테니까 미친 듯이 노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지금 이 순간부터 정말 많은 가수분들 나올 때마다 지금보다 더 큰 함성과 박수와 그리고 그 가수들의 이름을 많이 외쳐주면 오늘 집에 가서 잠도 못 자요. 아시겠죠? 제가 팁을 드렸습니다. 오케이. 언제나 사랑받으려고 최선을 다하는 어, 가수 지원입니다. 늘 잊지 않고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원이가 또 이렇게 흘리는 땀방울이 헛되이지 않았다라는 걸 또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해요. 아, 어떻게 우리, 어, 우리 유명상 대표님, 어떻게 앵콜을 해도 될까요? 우리 대구 한국, 한국일보에서 또 이렇게 우리 회장님께서 직접 나오셨는데 제가 또 허락을 받아야 또 앵콜 할 수 있다라는. 하지만 누구의 허락도 소용없는 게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들이 앵콜 외치시면 그러면 할 수 있는 거예요. 맞잖아, 그죠? 네.
그렇지, 그렇지. 아우, 너무 좋다. 이러니 내가 대구를 자꾸 오고 싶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무대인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또 마무리하면서 인사드리고 어, 앞으로 더 귀한 시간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에너지 함께 나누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머리로만 기억되는 가수 지원이가 아니라요. 정말 오늘처럼 이렇게 가슴 깊이 기억되는 진정한 여러분의 가수 지원이가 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음악 주세요. 우리 여기 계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양손 머리로 들어주세요. 다 같이 힘차게 박수! 예! 짜라짜라짜짜짜 예! 짜라짜라짜짜짜 다 같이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짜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주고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 좋아 밤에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다 같이 짜짜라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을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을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여러분이 부르면 달려올 거야. 지원이 달려올 거야. 짜짜라짜라짜. 와우, 감사합니다. 이제 더 신나게. 얼씨구 예! 얼씨구 절씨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가리라. 내미면 간다 너를 두고 간다 당신이 너를 두고 이제 떠나면 언제 또 올까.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우리 가게 그리워서 어떻게 살게. 눈수모를 늘어지고 소나기 내리면 눈물 나서 어떻게 살게. 그래도 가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 당신이 너를 위해 내가 사랑한 나의 황진이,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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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얼씨구 얼씨구 정씨구 너를 갖고 내가 내가 돌아가. 예! 와우! 네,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의 대박을 위해서 전방에 함성 삼 초가 발사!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러분들만 여기에 있어도 저기에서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말을 두 어깨를 기대고 가도 좋은 날을 마주보고 가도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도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다 같이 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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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예! 감사합니다. 지원이었습니다.